상지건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상지건설 아시다시피 이재명 테마주로 분류가 됐던 종목이기도 한데요. 주가가 단기간에 가파르게 상승을 했고 쌍봉 패턴 형성이 된 이후에 내리막길이 진행이 되어지고도 있죠. 오늘도 현재 10% 이상이 하락하는 아주 무기력한 모습들을 보여주고도 있습니다. 4월 이후에 사실 이 상지건설 이재명 테마주로 분류가 되면서 1800%가량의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런 주가 급등에는 M&A, 무자본 M&A로 수배돼서 해외 도피 중에 있는 홍모 씨가 일단 개입이 돼 있다라는 것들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설들이 많이 나오고도 있죠. 사실 이 홍 씨는 2010년 초반부터 활동한 기업 사냥꾼으로서 무자본 M&A를 통한 주가 조작이라든가 횡령 등의 혐의를 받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지난 2017년도에 이재명 테마주를 묶였던 상지건설을 끌어올렸던 세력들이 이번에 또 상지건설 주가를 급등시켰다는 그런 의혹 또 시장에서 일부 제기가 되고도 있죠. 당시 그 상지건설 투자자였던 인물이 현재 상지건설 임원으로 재직 중에 있고, 또 상지건설의 주요 주주 중에는 그 재무적 투자를 참여했던 투자사도 있는 것으로도 파악이 되기도 했었는데요. 지난 2017년도였죠. 17년도에는 그 당시 대선에서 그 민주당 경선을 한 달 앞둔 상태에서 이 후보의 처남이 이 상지건설 이사로 또 선임이 되면서 정치 테마주, 이재명 테마주로 분류가 됐었던 바가 있었고, 이번에는 뭐 이 대표 선거 캠프에 상지건설의 그 임무영 전 사외이사가 합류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이 테마주로 또 이번에 분류가 되면서 급등을 했었죠. 사실 이 정치 테마주들의 경우에 크게 두 개로 구분을 할 수가 있다. 인맥 관련주 또 정책 관련주로 구분을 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인맥 관련주는 실체가 없습니다만 세력들의 수급에 의한 것들로 인해서 급등 또는 급락을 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 변동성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일단 5월 들어서는 아주 조심을 해야 되겠다. 리스크가 훨씬 더 커지는 국면이기 때문에 리스크를 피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라고 했었습니다만은 일단 뭐 아시다시피 이제 주가를 급등을 시켰다가 CB를 전환을 해서 결국에 일단 충격을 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게 되는데, 이 상지건설도 이와 같은 패턴들을 고스란히 밟아 나가는 모습들을 보여줬죠. 그러면 과연 앞으로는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이 관건이 되겠는데, 일단 향후 빠져나올 수 있는 대안 어떻게 제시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김사부가 명쾌하게 또 분석을 하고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도 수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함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힘이 되겠습니다. 김사부가 그동안에 그 시초가 공략 주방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죠. 시초가 공략 주방은 이 데이 트레이딩을 하는 측면에서 수익들을 높여드리고 있는데, 김사부가 올해로 35년째 증권업에 종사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런 그 내공을 담아서 이 시초가 공략 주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100% 완전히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그렇기 때문에 일단 부담 없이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무료라는 것보다 적중률이라든가 수익률이 엄청나게 나옵니다. 퍼포먼스가 아주 강력하게 나오기 때문에 잠시 한번 시초가방에 대해서 살펴보고 상지건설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시초가방은 사실 그 김사부가 하루 최대 세 종목까지만 해드리는데요. 당연히 시초가 매수를 해서 추천 당일에 매도까지 완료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5월 14일 유진로봇, 버넥트, 대보마그네틱 세 종목을 해드렸는데요. 대보마그네틱은 13% 이상 매수가 대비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챙기자. 버넥트도 11% 정도 상승이니까 이익 챙기자. 유진로봇 상한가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상한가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 이 세 종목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렸죠. 그리고 15일에는 바로 메가MD, ICTK, 마음 AI 세 종목을 해드렸는데요. 메가MD는 매수가 대비 18% 정도 상승이니까 이익 챙기자. 마음 AI 9%, ICTK 11% 이상 이익 챙겨드렸죠. 16일에는 코어라인소프트, SY스틸텍 두 종목을 해드렸는데요. 코어라인소프트가 상한가 진입을 했죠. 근데 시초가가 보합에서 출발했어요. 그러니까 상한가에 들어갔으니까 30% 이익 고스란히 챙겼죠. 그리고 SY스틸텍은 매수가 대비 2% 정도에서 정리를 해드렸는데 뭐 수수료 정도 뺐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19일에는 대성파인텍이나 SOS랩 같은 종목을 해서 대성파인텍 15% 이익 챙겨드렸고 SOS랩도 6% 이상 이익을 챙겨드렸죠. 20일에는 우리기술 또 코어라인소프트 또 해드렸어요. 그리고 CNC 인터내셔널 해드렸는데 우리기술이 8%, 코어라인소프트가 16% 이상, 그리고 또 CN센터도 15% 이상 이걸 챙겨드렸습니다. 21일에는 로켓헬스케어, 블루엠텍, ICTK 세 종목을 해드렸었죠. 그런데 블루엠텍은 9%, 로켓헬스케어도 9% 이익 챙겨드렸고 ICTK는 상한가 진입을 해서 매수가 대비 27% 이상의 이익을 챙겨드렸습니다. 그리고 22일에는 메가ICS라든가 엑세스바이오, 랩지노믹스 등 이 진단 키트 관련주도 해드렸는데 엑세스바이오는 20%, 메가이스 13%, 랩지노믹스 20% 이상 이익을 챙겨드렸습니다. 그리고 23일 우리기술, 코어라인소프트 또다시 해드렸죠. 두 종목 모두 우리기술은 16%, 코어라인소프트는 10% 정도 이익을 챙겨드렸고 오늘은 엑세스바이오 다시 해드렸고 유리기판 관련인 PIE를 해드렸는데 엑세스바이오 12%, PIE는 상한가에 진입을 해서 27% 이상의 이익을 오늘 챙겨드렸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매수 추천 안내드리고 매도 안내해드리는 그런 실전에 최적화된 그런 것들을 운영을 해드리고 있는데 상한가 종목이 한 주에 최소한 한 개에서 두 개씩 나오잖아요. 지난 4월 달에는 상한가 종목이 무려 15개 종목이나 쏟아졌습니다. 그래서 4월 달에 입장하셨던 분들은, 이때 입장하셨던 분들은 현재 투자 자금들을 배 이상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아주 성공을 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겠는데 이게 모두 100% 무료라는 거죠. 그래서 손실을 본 분들 이 김사부의 시초가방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수익들이 높아질 수 있는데 누구나가 이용이 가능합니다. 일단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김사부의 시초가방에 합류를 하시면 되겠는데요. 일단 입장 방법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꾹 누르면 김사부가 링크를 두 개를 올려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 링크는 손실이 좀 많이 난 분들, 계좌가 좀 망가져 있는 분들은 첫 번째 링크를 눌러서 이 같은 양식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보유하고 있는 종목명, 매수 가격, 비중, 뭐 투자 성향들을 좀 자세히 적어주시면 김사부가 과거 방송을 할 당시에 수없는 종목 진단과 포트 구성을 해드렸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최적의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드리고, 그리고 또 물려있는 종목들 탈출할 수 있게끔 대안까지도 완벽하게 제시를 해서 고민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링크는 물려있지는 않는데 김사부와 함께 올해 시초가방에서 투자금, 시드머니, 이 종잣돈을 크게 불려보고 싶다, 이런 야망이 있는 분들, 또 열정이 넘치는 분들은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진심으로 투자 수익을 원하는 분들, 또 원금 회복이 절실한 분들께서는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상지건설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텐데요. 구독과 함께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상지건설 주가를 급등을 시켰다가 이제 12 전환들이 이제 또 진행이 되고 있죠. 뭐 지난달에 두 차례 걸쳐서 전환 청구권을 행사했는데 총 120억 규모고 전체 발행 주식의 60%에 해당하는 금액이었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240만 주가 이번 달 22일에 신규 상장이 됐다. 지난주에 상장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전환 청구권이 그 행사된 가격을 보면은 35,200원이었던 때였었는데 전환가액이 5,000원이었었죠. 그래서 일단 이 단순한 차익들을 감안한다면은 엄청나게 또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이 CB 전환에 나섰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CB 투자자들이 그 상지건설 경영에 참가하거나 블록딜로 이제 지분을 넘길 가능성은 아주 희박하다. 이게 블록딜로 누가 지분 받아주겠습니까? 이걸 개인들에게 모두 떠넘기는 과정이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이 오버행에 대한 리스크들이 작용을 하고 있는데, 한꺼번에 팔아치우기는 어려우니까 계속해서 야금야금 들었다 뺐다 하면서 물량을 팔아치우는 그런 과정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일단 회사와 투자자 간 체결한 매매 계약의 주요 요건에 전환 청구권의 행사로 취득한 주식을 통해서 상지건설의 경영권에 영향을 주는 일체 행위는 하지 않겠다라고도 밝힌 바도 있었기 때문에 일단 뭐 경영권과는 무관하고 일단 시장에서 결국에는 물량을 처분해서 이익을 챙기지 않겠는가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현재 이 물량들이 아직까지 완전히 처분이 되지 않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하루에 거래 대금들, 거래량들이 몇백만 주씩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만 200만 주식 이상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전환된 물량들이 완전히 그 해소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직은 아니다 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240만 주가 전환이 됐는데 하루 평균 거래량이 최근에 한 200만 주밖에 되지 않잖아요. 이걸 쏟아 부으면 바로 하한가로 직행을 하고 팔리지도 않게 되죠. 그래서 세력들은 조금씩을 물량을 걷어내는 과정들이 진행이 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아시다시피 상지건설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 5만원대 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전혀 되지 않죠. 세력들이 수급을 가지고 땡겨 올렸기 때문에 이런 가격까지 상승을 했고, 현재 팔아도 2만원에 팔아도 얘들은 남는 건데 바로 다이렉트로 빼지는 않겠죠. 전환가가 5,000원이기 때문에 중간중간 올렸다 내렸다 빼는 작업들이 반복이 됩니다. 나중에 지나고 나면 선거 이후에 일단 뭐 총선이 지나서 뭐 총선이 지나면 결국엔 주가의 그 방향성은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는 것들은 당연한 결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한꺼번에 팔기가 좀 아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고점에 잡으셨던 분들은 리스크 관리를 최우선적으로 해야 된다. 그래서 일단 뭐 중간중간에 빠지면 반등이 나오죠. 반등이 나오는데 3만원대 이상까지의 상승은 이제는 어렵다라고 보여집니다. 25,000원대, 28,000원대 지금 매물이 포진되는 가격대잖아요. 중간중간 반등이 나오더라도 이런 가격대에서는 계속해서 매도의 우위에 서야 되겠다라고 판단됩니다. 물론 위에서 사셨던 분들 3만원대, 4만원대 사셨던 분들 손실이 불가피하죠. 그렇지만 가만히 방치하더라도 손실이 더욱더 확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이 상지건설이 건설 중에서도 아주 우량한 그런 그 종목이었다라면은 뭐 장기적인 싸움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테마주자는 아시다시피 그것도 얼토당토하는 그런 그 인맥에 관한 테마주로 부각이 됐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종목들은 리스크 관리를 계속해 나가야 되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이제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내지 않고 중간중간 반등도 주면서 파는 그런 과정들이 진행이 돼야지 물량을 원활히 소화하겠죠. 그래서 일단 쫓아가면서까지 추격 매도할 필요는 없다 할지라도 25,000원에서 28,000원 사이 이 구간 매도에 대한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 생각 같아서는 그냥 이거 팔아치우고 현재 가격이라도 팔아치우고 김사부의 시초가방을 통해서 오히려 만회를 시키는 게 훨씬 더 빠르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선택은 여러분들께서 하시는 것이지만 결국에 이와 같은 부분들 잘 체크를 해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다고 볼 수가 있겠고, 정말 나는 매도 타임을 제대로 잡기를 원한다라는 분들 상단에 김사부 개인 번호 있죠. 010-2784-9396으로 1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문자 1. 1 문자라고 하지 마시고 1이라고 주시면 돼요. 1이라고 주시면 1이라고 문자 주시면 김사부가 정확한 타이밍들을 잡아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초가방 보셨잖아요. 5월 한 달 한 주 남았죠. 한 주 동안 들어와서 무료니까 들어와서 일단 계속 지켜보세요. 적중률 높은가, 수익률 많이 나는가, 상가 종목도 수수료 한두 종목 한두 개씩 한두 개 나오는가, 이거 체크하셔가지고 되면은 6월부터 본격적으로 따라서 하세요. 리스크 없는 것들 하잖아요. 추천수를 보면 리스크가 적고 기대 수익이 높을 수 있는 타점을 잡아서 올려드리기 때문에 손실을 어느 정도 봤다더라도 충분히 복귀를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초가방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보다 좀 더 풍요롭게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